다치신 우리 집사님한테는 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러한 사건들이 오인근 씨는 매주 이렇게 성경체호라든가 엘보라든가 이렇게 해서 성도들을 굉장히 괴롭히고 그래서 성도들도 많이 다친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제에 이 문제가 우리 교회 문제가 깨끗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더 이상의 불상사도 안 나고 또 오인근 씨도 정신을 차릴 거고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게 참 불행하지만서도 우리 교회가 바로 서는 좋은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법정에서나 또 교단 법정에서 또 무죄가 나왔거나 또 예배하는 걸 방해하지 말라는 사회법정의 판결이 나왔는데 계속 이렇게 신도들이 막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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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제 그 사회에서 나온 그 아직까지 확정된 판결 나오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가 교회가 예를 들어서 오인근이가 한 것은 오인근이 진 패소한 건에 대해서는 오인근 씨가 항소를 했고 우리가 진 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항소를 했기 때문에 춘천고법원에 두 건이 가 있습니다. 그 사건이 있는데 어떻든 간에 우리가 성도들은 목회자가 정직하고 겸손하고 기도할 수 있는 목사여야 되지 와서 녹음을 한다든가 매일매일 와서 뭐 건수를 잡기 위해서 한 것은 그렇게 하면 이 교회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우리 제일교회는 지난 4년 동안 성도들의 힘으로 지켰어요. 그리고 오인근 씨가 온다 그래가지고 뭐 사회법, 물론 사회법에서는 아직까지 결론을 난 건 없지만 교단법에서 재재심을 해갖고 그거를 우리가 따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불법이거든요. 그게 헌법에도 없고 재재심을 하려면 절차도 예정되고 절차와 모든 것이 또 최근에 5월 25일 하는 그 무죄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인근 씨가 여전도 회비를 가서 예를 들어서 지급명령이 오면은 지급명령을 법원에 신청해야 되잖아. 그리고 김삼희 씨가 돈을 받으려면 오인근 씨한테 왜 돈을 달라, 정상에서 돈을 달라 그러다든가 지급명령을 오인근 씨가 받았으면 김삼희 씨한테 이게 뭐냐 물어봐야 되는데 둘이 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시 그냥 그건 불법이에요. 명백한 그 불법으로 여전도 회비를 횡령한 사건이고 배임한 사건입니다. 이거.
근데 어쨌든 지금 사회법정에서는 횡령과 관련해서 다 불기소 처분이 나왔는데, 예.
예. 아닙니다. 지금 춘천 고법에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건에 대해서는. 그 사기 사건은 검찰 측에서 항소를 했고 지금 김삼희라든가 오인근의 아내 횡령한 사건은 자기들이 항소를 했죠. 지금 춘천 고법에서 지금 6월 20일 날 마지막 변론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교단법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고 또 사회법도 좀 인정하지 않으면은 예, 예, 예,
예, 예. 아니, 그건 아니고 사회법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사회법에서 명확하게 답이 안 나왔고 서울지검이라든가 서울중앙지법이라든가 원주지법에서 오인근인가 위자료 청구한 사항 다 기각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오인근 씨가 재재심 가중처벌한 그 임원들을 고발했다가 다 폐하가 했어요. 기각당했어요. 그게 불법이 아니다. 위자를 그 당시 박창재 국장이라든가 조한국 서기, 이석국 회계 재판국을 고발했는데 위자료 청구 기각당했어요. 1심에서. 그거 기각됐고요. 또 뭐 알다시피 검찰도 고발했어요. 다 기각하고 혐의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 현재 또 소송 따로 뭐 진행하는 것이 있고 어떤 기다리는 재판 결과가 있습니까?
그리고 있죠.
어떤 겁니까?
지금 형사사건 우리가 검찰에서 항소한 사건, 사기사건 지금 춘천고법에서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지휘확인건 그것도 춘천고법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휘확인, 목사 지휘확인.
그러면은 이것들이 전부 다 끝나면은 어떻게 오인근 목사랑 합의할 생각이 있으신지, 오인근 목사 측에서는 속히 자신을 당회장으로 인정해서 명예롭게 퇴진하든가 헤어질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전체적 그거에 대해 사안에 대해서는 뭐 개별적으로 그냥 뭐 당회원들의 의력은 피력하지 않지만 전체적 교인 정서는 처음에는 그래도 목사니까 좀 해서 좀 살 길을 밀어주자 그랬는데 지금은 오인근 여러 가지 형태를 봐서는 돈을 주면 안 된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명예라는 것은 우리가 해줘야지 본인이 명예가 됩니까? 본인이 명예, 우리 성도들이 명예를 해줘야 본인이 뭐 당회를 하고 교단 쓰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하는 이야기지 현실적으로 그게 가당치도 않습니다. 지금 4년 동안에 그 교회에서 우리 위증한 사건이라든가 부정한 사건들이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일일이 사실 작은 일은 우리가 하지 않아요. 뭐 경조비 사건이 많습니다. 많지만서도 우리는 그런 것보다 큰 틀에서 목사가 기도하고 좋은 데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성도들이 몇 명 정도 참석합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한 900명 됩니다.
출석. 900명.
예.
900명 중에서 오인근 목사님을 그래도 지지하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요.
예.
어느 정도 되는지.
근데 표면적으로는 잘 파악하기 힘든데요. 뭐, 한, 많아도 5% 정도 되지 않습니까? 5% 돼도 뭐 7, 8% 정도? 그게 그 숫자는 늘 비슷합니다. 뭐, 60, 70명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럼 교회 측에서는 그 정도 숫자들이 나가서 목회할 수 있도록 어떤 이제 물질적 배려를 할 수는 있습니까?
예.
글쎄, 그것도 금액의 정도의 차이겠죠. 진정한 목회자라서 내가 잘못했다, 내가 살 길을 좀 알려달라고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그 정도는 참 생각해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리고 총회가 오인근 씨를 정말 진정한 목회 인정한다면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무죄, 그거, 그래서 되집니까? 그게 뭐, 무죄했다, 그것도 절차도 없이 그냥 무죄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총회 재판국에 뭐 바라는 것은 지금 현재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구속력이가 권위가 있습니까? 저는 그래요. 우리 교인들은 총회 재판이 권위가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 3월 20일 날 노회에서 횡령 사건에서 면직 추구했으면 그걸 갖다 오인근 씨가 총회에다 항소를 했어요. 항소해서 우리가 불러야 될까요? 사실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뭐 언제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뭐 어느 날짜 와서 뭐 5월 달에 지난주에 오인근이 와서 총회에서 무죄 또 나왔다 하더라고. 그러면 그걸 누가 성도가 믿겠습니까? 다시 거기에 보면 뭐 조건이 재판 판결문을 보면 우리도 그 뭐 법을 공부는 안 했지만 이 교회 사건 때문에 많은 걸 보면 그렇게 하는 재판 판결문도 없고, 조건희 씨가 뭐 건진국장을 해가지고 찍어서 보냈는데 언제 우리 거기 보니 이런 중요한 내용이야. 일사부재리 원칙이 위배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가중처분 행위가 또 제시한 건 일사부재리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 나는 그분들이 뭐 공부를 했다 그러는데 거기 보면 뭐 훌륭한 분도 많던데 일사부재리 원칙은 어느 때는 적용되고 이현령 비현령 같더라고요. 자기들은 일사부재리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올린 건 일사부재리 원칙에 위배된다고. 그래서 정말 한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재판관들이 사실 팩트를 알려면 우리 제일교회 와서 사실을 보고 장부를 보면 다 알아요. 근데 오인근 씨가 왜 이렇게 일이 됐냐면 단초가 성도도 신뢰를 잃었어요. 성도들이 콩을 맺을 수도 안 믿단 말이에요. 그렇게 문제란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대학원 가져왔는데 학자금을 가져왔다. 몰래 걸린 갔다 입금시킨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홍콩 갔다는데 안 갔다 그랬다. 그런 건 하면 자체가 문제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제일 유치원이 있는데 그 이사장이 오인근 씨예요. 그 원장이 오인근의 아내 이현옥 씨잖아요. 원장이 횡령해도 이사장 책임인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이 횡령을 했는데 이사장이 책임 아닌다는 건 담임 목사 정도 되면 교회에 내면 책임을 지고 용퇴를 할 줄 아는 용기가 있어야지, 그런 용기 없는 사람이 어떻게 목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인근 목사를 지지하는 분들은 어쨌든 이제 총회에서 무죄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당회장권을 회복시켜서 양측에 다 정상적인 당회를 해서 거기에서 스스로 용퇴를 하든가 타협을 하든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좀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저도 이제 지금 목사님을 처음 그렇게 말한 사람도 없고, 오인근이 따르자는 사람은 5명 내외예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잘해서 오인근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께 지지하는 그 사람이 일이 정당해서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그 한 사람 몇 명을 다 압니다. 한 40, 50명 다 아는데 그 사람 하는 행위가 정당해서 그런 게 아니라 목사니까 좀 그래도 우리가 좀 살 길을 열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그 사람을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차라리 우리가 교회에서 앞장서는 사람 중에서도 좀 이렇게 좀 생각해보자 그렇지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인근 목사가 어쨌든 명예를 좀 회복시켜 달라고, 다시 말하면 당회장으로 다시 등극시켜 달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렇게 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그런데 뭐 그런 저는 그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해, 다른 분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당회장 그게 뭐 중요합니까? 당회장이고 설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이 본질적으로 목회자의 양심과 사고를 갖고 있는 중요한 거지. 당회장 올라가는 거 뭐 중요해? 그러면 저는 그래요. 지금 당회장이고 재직, 설교한다는데 이거 사표 써라 이게. 사표 쓰고 그럼 해준다. 사표 쓰고 변호사한테 가서 딱 받아와요. 그럼 내가 성도 설득하고 당회 설득할 거야. 그러면 사표 쓰고 내가 그러면 내가 저기 설교 한 달 하겠다. 사표 쓰고 해줘요.
아, 그러면은 사표를 전제로 하고 당회장을 얼마든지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건 회복시켜 줄 수 있다.
예. 아니, 당연히 안 되고, 당연히 당회가 없지요.
예. 예.
없는데, 설교한다, 명예한다는데, 설교를 해, 좋다, 이게.
음.
한 달 하면 뭐, 보름 하든 했는데, 그거는 사표 정확하게 찍고, 모든 거 정리하면 해주지.
음. 음. 그러면은 그 이후에 어떤 물질적 합의금도 이쪽에서는 생각해 줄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오인근 목사는 돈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돈에 대해서는 명예니까, 명예를 살려주겠다, 이거야. 그러면 명분을 살려주겠다, 이거야. 명분을 살려주되, 사표를 쓰고, 변호사 합의에 딱 하면 해주죠. 그냥 보완책 없이 그렇게 어물쩡하게 뭐 하다는 건 안 됩니다. 이거. 우리가.
예, 여기서 또 청빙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러면 이 교회를 이끌고 갈 적임자가 쉽진 않은데 또 현재로서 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어떤 적임자를 좀 청빙하려고 하시는지요?
그래서 저는 뭐, 우리 장로가, 뭐 장로 아닌 일반 사람도 그 사람의 뭐 정직성, 도덕성을 우리가 알기는 어려우니까, 나름대로 그래도 그 리더십이 있고, 이 어려운 교회를 잘 이렇게 뭉치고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목사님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어떤 뭐 지역성이라든가 뭐 예를 들면 해외에서 박사학위 받았다든가 뭐 꼭 강원도 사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안 따지시는지?
아직까지 거기에 대해 구체적으로 한분 뭐 청빙위에서 한 건 없고요.
네.
교회를 잘 추스릴 수 있고 어려운 난국을 해결할 수 있고 지도력이라든가 그 영성보다 정직하고 겸손한 분이면 이 문제가 그런 분이 오시면 금방 해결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 생각, 개인적인 생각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한 신도 이제 폭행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예.
근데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배로 이렇게 밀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뭐 다른 평상시 때도 이렇게 오인근 목사가 뭐 배로 밀거나 어떤 뭐 다른 행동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 오인근 씨가 무슨 생각을 하고 오는지 몰라도 작년도 8월 30일 날, 아니면 작년 4월 10일 날 그 제재심에서 출교되고 면직된 데서 계속 왔어요. 그리고 공언하에서 뭐냐면 내가 사회에서 그래서 재심에 대한 서울중앙지법에다 가처분을 했는데 그게 집안 자기는 가겠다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거기 다른 추종자도 간다 그랬고 우리 원로 목사님한테도 간다 그랬어요. 저희 집안 자기가. 그리고 매주 와서 몸싸움하는 것은 들어올라 그런 게 아니고 이게 해가지고 우리가 자꾸 몸싸움하면 우리 성도들의 그 마음을 건드리게 해서 어떤 고발 건수를 잡으러 오지 않았나. 그리고 이러한 사건은 정말 비일비재해요. 매주 와서 하는데 뭐 그런 영상도 우리가 다 확보를 돼 있어. 근데 우리가 교회에서 목사가 밀었다고 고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주영 집사 사건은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이 사람이 몸에 밀고 교명이 밀건 것이 몸에 배있지 않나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배로 전에도 민 적이 있습니까?
예, 몸으로 패로지고 몸으로 밀고 성경책을 밀고 했죠.
그 입증 가능해요, 그런 것들이?
제가 예, 그리고 저를 밀어가지고 제가 고발했습니다. 고발해서 그건 뭐 자기가 뭐 어떤지 몰라 내가 고발해가지고 거기서 벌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저 생각 그래요. 사회법을 교단법에도 제가 잘못했으면 저도 벌 주고 오인근 잘못하면 벌 주라 이게야. 그냥 자기 폭행죄 나왔으면 나도 장로 면직 다 줘. 저는 면직 당연히 줬습니다. 교단에서 면직 당하고 오인근도 면직 처리해달라야. 그럼 저도 폭행했어요. 전번에 보니까 오인근 씨가 장로들 자기가 폭행했다고 사회에서 벌금 나왔다고 해가지고 올렸더라. 총에다가. 총에서 이제 원시 파기하고 노래 돌리는데 저를 비롯한 몇 사람들 장로들 폭행했으면 처벌해요. 면직 처리 좋고요. 그 대신에 오인근도 폭행했으면 면직 처리해달라 이제 저는.
자, 그러면은 장로님이 마지막으로 오인근 목사님한테 좀 진실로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신지요?
예. 예. 저는 있죠.
네.
저도 이제 그 성도들과 같이 힘을 모아서 교회를 바로 세우려고 참 부단히 애를 쓰고 잠을 잘 때나 일할 때 뭐 일하는 건 없지만 정말 교회에서 노심초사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오인근 씨도 뭐 그냥 오질 말고 무슨 뭐 장로를 만났다가 내 생각은 이렇다 좀 해달라. 자꾸 돌리지 말라. 간접적으로 뭐 노회다 총회다 무슨 자기 아는 뭐 측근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와서 장로 앞에 좀 나 이런데 좀 도와달라. 내가 좀 다 살아야 되잖아요. 진솔하게 사과를 하고 하면 우리도 사람인데 그렇게 매몰차게 하지 않나 이게. 법으로 맨날 법으로 고발 고소하면은요. 점점 그 전에 제가 여기다 말씀을 드렸는지 몰라. 역대 중경총회장님이 당신 때가 딱 정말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된다고 여러 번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재판할 때마다 노회들, 총회든 제재시 할 때마다 하의하라 했어요. 근데 원천적으로 이 사람은 하의 안 한다 했어요. 그럼 하의 안 한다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그럼 지금이라도 화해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가능합니까?
저도 뭐. 그런데 그 사람은 놓쳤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또 뭐 수사 사건도 있고, 좀 우리가 또 이게 뭐 이 양반이 다친 사람이 뭐 우리는 모르지만 가만히 있겠습니까? 경찰에 고발됐으니까 하의 안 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근데
그러면 저 혹시 장로님 교단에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은 좀 전국 총대들이나 또 총회 임원들 교단에 하고 싶은 말씀은?
예. 아, 예, 예. 그래, 뭐, 우리가, 저도 이제 그 우리 교회 사태가 나기 전까지는 다른 교회 사람들이라서 이야기하기에 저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런 사건이나 이런 사태를 겪어보지 않은 교회는 피부로 닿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됐으니까 우리 교회가 그래도 강원도에서 그래도 중심인 교회이기 때문에 어린 교회에서도 그냥 듣기만 했지 그걸 해결한다든가 내가 도와주겠다는 생각 전혀 그 전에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런 사건을 겪지 않은 교회는 우리가 제가 말하면 이게 이해가 잘 안 갈지 몰라요. 정말 우리 교회는 잘못한 사람을 권징해가지고 다시 이런 목사들이 목사하면 안 된다는 전체적인 성도의 기조가 이거예요. 교단 총회에서도 뭐 교단 총회장 이름들은 잘 해주는데 재판한 사람들은 정말 정신 차려야 돼요. 재판이 교회를 더 어렵게 만들고 특히 사실과 다른 재판을 하면은 교단 재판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뭐 제가 그 전에 이만기 목사를 만났어요. 네, 역대 재판국장 다 만났습니다. 한 번도 안 만난 적 없어. 옛날에 뭐 그 거창 국장들 많지 않습니까? 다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교회 사정 많이 해가고. 그런데 옛날 그 재판국장들은 다 교회 사정을 들어줘. 정말 예, 잘해보자. 근데 이만기 목사라든가 이경희 주신 정말 길에서는 교회 못 살립니다. 저희가 정말 오인근을 좀 도와주고 싶으면 오인근 쓴소리를 해요.